불교사용설명서 50번째 시간, 관세음보살 전생담. 오늘은 우리 한국 불교에서 가장 많이 신앙하는 관세음보살님의 전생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관세음보살님이 자비와 구제의 서원을 세우게 된 인연을 보여주는 슬프고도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아주 먼 옛날 아승지겁 이전 남인도에 마열파타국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재물과 덕망을 모두 갖춘 장자, 장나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아내 마나사라는 마음씨 고운 여인이었지만 두 사람에게는 오랫동안 자식이 없었습니다. 부부는 날마다 향을 피우며 기도했습니다. 부디 착하고 자비로운 아이를 내려주소서. 그 기도에 응답하듯 마침내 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점성가는 말했습니다. 이 두 아이들은 복이 많지만 부모와의 인연은 길지 않습니다. 장나는 그 말을 가슴에 새기고 형에게는 조리, 동생에게는 속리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일찍 이별할 운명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운명처럼 아이들이 아직 어릴 때 어머니 마나사라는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나는 아이를 키우기 위해 재혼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계모도 아이들을 잘 돌보았습니다. 하지만 욕심은 마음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아이들이 장성하게 되면 내가 낳은 아들과 내 신세도 처량해질 것이야. 어느 해 흉년이 들어 아버지 장나는 음식을 구하러 먼 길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계모는 계략을 꾸며서 두 아이를 속여 남쪽 바다의 섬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그곳은 사람 하나 없는 무인도였습니다. 아이들은 며칠을 버티다 배고픔과 추위에 지쳐 더 이상 살 수 없음을 알게 됩니다. 그때 형 조리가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버린 부모를 원망하지 말자. 세상에 우리처럼 부모를 잃거나 굶주리고 추위에 시달리며 고통받는 중생이 얼마나 많을까. 우리는 지금 죽더라도 다음 생에는 우리처럼 고통받는 사람들이 없도록 그들을 돕는 서원을 세우자.
형제는 32가지 자비의 서원을 세우고 자신들의 피로 그 서원을 적은 뒤 서로의 손을 잡고 조용히 생을 마쳤습니다. 한편 뒤늦게 진실을 안 장나장자는 미친 듯이 섬으로 달려왔습니다. 조리야 속리야, 아버지가 왔다. 그러나 그를 맞이한 것은 침묵과 아이들의 흔적뿐이었습니다. 그때 장나는 바위 틈에서 피로 쓰인 서원을 발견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괴롭고 고통받는 중생을 구제하리라. 그 순간 장나장자도 아이들의 모습을 보고 감동하여 슬픔을 넘어 큰 서원을 세웠습니다. 나 또한 모든 중생들의 고통을 들어 불도를 이루리라. 그렇게 긴 세월이 흐른 뒤 형 조리는 관세음보살로, 동생 속리는 대세지보살로, 그리고 아버지 장나는 훗날 석가모니 부처님이 되셨다고 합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는 이렇게 한 아이의 고통이 아니라 모든 중생의 고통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부르는 관세음보살 그 이름은 바로 그 서원의 메아리일지도 모릅니다.